Everybody get your fucking hands up.
안녕하세요. 철든와니의 주식입니다. 7월 16일 금요일, 이번 주 마지막 장 한번 또 보겠습니다. 아침에 좋은 소식이 있을라나 한번 볼게요. 갭이 얼마나 떴는지, 제가 하는 종목 좀 뛰었으면 좋겠는데, EDT 와, 예, 넥스트 뷰티도 좋아, 수림도 보합입니다. 아씨, DHP 코리아도 똑같고, 코엔테 똑같고, 강스템바이오 1.5% 갭 떴네요. 오늘 달릴 수 있을지 한번 기대해 봅니다. KM제약도 한 1% 갭 떴고요. 그래도 아직 본전에는 못 미칩니다. 경인양행 0.7%, XM 똑같고, SH도 1.29%인데 아직 평단가보다 밑에 있습니다. 빅텍 마이너스, 나노캠텍 똑같고, 미래도 갭하락이고, 구현테크도 갭하락이고, 개인은 보합입니다. 체리브로 보합이고, 헬릭스미스 네, 보합입니다. 오늘도 조용하네요. 아, 젠장할. 크라운제과 보합, 제넨바이오 0.5% 갭 뜹니다. KTENT 0.23, 앤디포스는 갭 하락으로 시작을 하네요. 이 병합 이후에 힘을 못 써줍니다. 오늘은 또 어떻게 될지 한번 또 볼게요. 참좋은도 보합, 제주맥주도 한 2% 갭 떴는데 오늘 달릴란가? 피리침 한번 쏘고 달릴란가 모르겠습니다. 오늘도 여전히 조용할 것 같고, 나중에 또 보고 녹화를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7월 16일 장 마감을 했습니다. 오늘도 조용하게 장을 마감했습니다. 예, 실현손익 4,400원, 이거는 EDT 남은 물량 다 매도를 해서 생긴 수익이고요. 나머지 종목들은 빨간불 조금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뭐 크게 올라간 건 없고, 헬릭스미스는 지하로 떨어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나락으로 가고 있고요. 상폐될 때까지 안 올라오면 상폐될 때까지 들고 있겠습니다. 이거는. 그리고 앤디포스 오늘 2일차 이것도 어제 조금 희망을 심어주는 것 같았으나 오늘 또 쳐박았죠. 오늘 완전 동토방 조금 가보니까 대잡주 주식이라고 많이들 하던데 저도 이거 상폐될 때까지 들고 가려고요. 한 5,000원 이때까지 뺐다가 올라갈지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이것도 뭐 금액은 얼마 안 되니까 그냥 뭐 한 2, 3년 들고 간다 생각하고 이것도 좀 묻어 놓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왕 이렇게 된 거. 화딱지가 나서 일단은 이것도 어디까지 가야지 되나 한번 끝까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앤디포스 요 종목도. 깡통 계좌도 지금 앤디포스가 힘을 못 쓰면서 다시 또 수익률 마이너스 10%대 기록을 하고 있고요. 본계좌도 헬릭스미스 때문에 3.88%에서 지금 4.68%로 총손익도 마이너스 19만원 근처입니다. 이번 주는 크게 재미가 없는 주인 것 같습니다. 네, 이번 한 주도 수고하셨고요. 네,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